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말버릇 3가지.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과연 무엇부터 다를까요? 돈을 많이 버는 것 아닙니다. 투자를 잘하는 것 아닙니다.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가장 먼저 말버릇이 다르다고 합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그 말버릇이 보입니다. 첫째, 할 수 있을까? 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? 문을 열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문을 찾는 사람의 말입니다. 둘째, 돈 아까워가 아니라 돈이 어디로 흐르고 있을까? 돈을 두려워하면 돈이 떠나고 돈의 흐름을 이해하면 돈이 들어옵니다. 셋째, 나도 될까? 가 아니라 부자 될 사람은 결국 나다. 자신을 믿는 말이 결국 행동을 바꾸고 그 행동이 결과를 만듭니다. 말버릇이 달라지면 생각이 달라지고 결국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.